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작은 정성에는 작은 감흥이 있고 큰 정성에는 큰 감흥이 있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정성에 따라 감흥의 크기도 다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보살의 마음은 확실히 허공과 같아서, 저 넓은 허공과 같아서 두루하지 않는 곳이 없지만 중생들이 미혹하여 믿음을 내지 않는다면 감흥은 없다 하였습니다. 이는 비유컨대 허공은 허공을 물질로 막아서 격리를 이룰 때 작은 구멍을 뚫어서 작은 구멍의 공간이 생기고 큰 구멍을 뚫으려면 큰 구멍이 생기고 장애하는 물질을 완전히 다 없애버린다면 만물은 두루 허공과 같이 혼연일체가 되어 조금도 틈이 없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중생에게 작은 정성이 생기면 작은 감흥이 있고 큰 정성이 만약에 있다면 그 감흥도 크게 된다 하였습니다. 관세음보살 보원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부처님께서 무진이 보살에게 이르시기를 선남자여, 만약 무량백천억 중생이 있어서 갖가지 괴로움에 핍박을 받을 때 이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듣고서 만약에 일심으로 칭념한다면 관세음보살이 즉시 그 음성을 관하여 모두 해탈을 얻게 하느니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염년마다 의심하지 말지니 관세음은 청정한 성인이라 괴로움의 핍박과 죽음의 액난에서 능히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느니라 했습니다. 우리 중생들이 고통받고 핍박받을 때 관세음보살님의 명호를 일심으로 칭념한다면 그 괴로움의 핍박과 죽음의 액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 능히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보살의 명호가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관세음보살 보원품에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또 우리들이 기도를 하거나 소원을 빌거나 간에 반드시 먼저 공덕이 무엇인지 복덕이 무엇인지 알고 기도하라 했습니다. 염불 기도하는 데 있어서 감응하는지의 여부는 완전히 공덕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다 했습니다. 진실한 공덕은 미혹과 업장을 깨뜨릴 수 있지만은 복덕으로는 아무런 그러한 미혹과 업장을 깨뜨릴 수 없다 하는 그런 말씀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염불행자는 심성을 고치지 않는다면, 마음의 성품을 고치지 않으면 부지런히 복과 선을 닦는다 하더라도 공덕이 생기기 어렵다 하였습니다. 예전에 중국의 양무제가 비록 많은 절을 짓고 사찰에 많은 공양물을 부처님께 올렸지만 헤아릴 수 없이 많이 그와 같이 사찰을 건립하고 성물을 공양한 것이 한량이 없지만 이는 복덕은 될지언정 공덕은 없다고 달마대사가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복덕은 있지만은 공덕은 없다 하는 소무공덕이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진실한 공덕, 즉 올바른 심성이라야만이 우리들의 운명을 바꾸고 고칠 수 있으며 또 재난을 거치게 하고 복이 생기고 사막도에 떨어지는 그런 정업을 없앨 수는 있지만 복덕만으로는 우리의 운명을 바꾸고 정업을 없앨 수 있는 힘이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마음이 청정하면 필연코 큰 정성에는 큰 감흥이 있고 작은 정성에는 작은 감흥이 있기 마련이다. 그러나 절대 감응하지 않는 경우는 없다 했습니다. 관세음보살 법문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성심과 공경심으로 지극한 정성과 공경하는 마음으로 관세음보살님을 칭념하고 예배하면 반드시 그 칭념하고 예배한 그 공덕, 그 노력은 헛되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들이 얼마나만큼 정성을 기울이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도 다르게 나타날 것이고 반드시 감응하지 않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 우리들의 심성을 올바르게 잘 갖추어서 과거의 지은업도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업의 소멸도 가져올 수 있는 좋은 공덕이 있지만 복을 짓는 복덕만으로는 운명을 바꿀 수도 없고 과거의 업도 바꿀 수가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